그러니까 이 알약을 먹으면 영어 공부를 잘할 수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먹고 나면 무슨 일이 있더라도 절대 화장실은 가면 안 됩니다.
괜찮아요. 전 원래 화장실 안 가고 3일은 버틸 수 있거든요. 빨리 먹어봐야지. 에휴, 영어는 힘들어.
난 네가 힘들어.
영어 성적이 떨어졌다고?
정말 영어 성적이 전체 평균 점수를 많이 깎아먹고 있네. 은아, 너 성적 떨어지면 편의점 아르바이트 그만두겠다던 약속 기억하지?
네? 안 돼요. 편의점은 제 모든 것이란 말이에요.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제발요.
네가 정 그렇다면 영어 성적을 50점까지 올리거라. 그러면 일하는 거 허락해줄게.
네? 50점이요? 그런 점수가 어떻게 나와요?
아빠랑 약속했잖아. 그 약속을 지키기 전까지는 편의점 아르바이트는 절대로 안 돼.
그러니까 영어 점수 50점을 맞기 전까진 아르바이트를 할 수 없단 말인가?
네.
에이가 큰일이군. 은하양은 매상에 도움이 되는 유일한 아르바이트생인데 다른 아르바이트생들은 있으나 마나 별 필요도 없고 이걸 어쩐다. 그래도 부모님께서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어쩔 수 없지 않겠나.
네, 그럼 점장님, 혜연 언니, 민준 오빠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삼각김밥들아, 크림빵들아, 컵라면들아, 너희들도 모두 잘 있어.
어.
은아 빈자리는 어떡하죠?
그 자리는 내가 책임지겠네.
점장님이요? 그럼 매출이 확 떨어질 텐데 괜찮을까요?
에헤, 걱정 말어. 나도 마음만 먹으면 손님들에게 아주 친절하게 대할 수 있다네.
그럴까요?
어서 오세요. 와라 편의점입니다.
죄송합니다. 다음에 올게요.
어서 오세요. 와라 편의점입니다. 이런 가게 잘못 들어왔구만.
아니, 난 됐어.
확 망해버려라.
무서워, 싫어.
점장은 은하 씨를 돌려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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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아 없는 편의점은 앙꼬 없는 찐빵이다.
찐빵이다. 찐빵이다. 돌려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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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달라.
돌려달라.
치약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 그래. 우리 협상합시다.
어?
그러니까 제가 은하양의 영어 점수를 50점 이상 나올 수 있도록 가르쳐만 주면 이 편의점의 모든 음식을 석 달간 공짜로 제공하겠다는 말씀이신 거죠?
아, 그렇다니까. 어때? 괜찮은 제안 아닌가?
좋아요. 제가 열심히 가르쳐 보겠습니다. Now, can you open the textbook that you use at school?
네.
Oh, you cannot speak English at all. 교과서 보여주세요.
아, 교과서요? <laughs> 네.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어떻게 우리말을 이렇게 잘하게 된 거죠?
그동안 나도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했으니까요.
아하.
There are so many things at school. Do you know the person in this picture?
터미네이터 2!
He used to be a popular movie actor in the U.S.
다 했다! <laughs> 그럼 전 이만 돌아가 볼게요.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토마스 선생님. <laughs>
Bye.
드디어 운명의 날이 내일로 다가왔네. 물론 자신은 있겠지, 토마스 군. 난 자네가 한 약속은 반드시 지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네. 편의점에 사활이 걸린 문제니까.
어떻게 하지? 지금 실력으로 50점은 정말 무리인데.
어이, 토마스!
어?
자네 요즘 와라 편의점을 자주 들락거리는 것 같던데 유통기한 지난 빵이나 삼각김밥 좀 없나?
죄송합니다. 없습니다.
치, 도움 안 되는 녀석.
아, 잠깐만요. 저번에 보니까 아저씨 영어 굉장히 잘하시던데 무슨 특별한 교육이라도 받으셨나요?
영어 정도야 특별한 교육을 받을 것까지도 없지. 내가 가르쳐줄까?
아, 네.
그럼 일단 삼각김밥이랑 단팥빵부터 가져와.
그럼 이제 방법을 말씀해 주세요. 그게 뭐죠?
이번에 와라제약에서 개발한 터보스터디 X라고 하는 약이지. 대뇌피질의 혈액순환을 활성화시켜 뉴런의 정보 처리... 왜 그래?
그렇다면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지. 한마디로 이거 하나만 먹으면 무슨 공부든 하룻밤 안에 모두 마스터할 수 있게 된다는 거야.
에이, 설마 그건 말도 안 돼요. 진짜로 효과가 있다면 왜 판매가 안 됐죠?
왜긴 부작용이 있어서 그랬지 뭐. 물론 인체엔 무해하지만 말이야. 뭐 알고 싶으면 한번 직접 잡숴보시던가.
이럴 수가. 이 약 정말로 효과가 있군요. 이 약을 은하 양이 먹는다면 영어 점수 50점이 문제가 아니라 100점도 가능하겠어요.
어? 갑자기 복통이
그게 바로 이 약의 부작용. 이 약을 먹으면 자꾸 화장실에 가고 싶어지지. 그리고 화장실에 가게 되면
가게 되면
응가와 함께 터보 스터디 X로 쌓아놓은 지식은 시원하게 빠져나가는 거지, 푸다닥.
그럴 수가.
그래도 꼭 필요하다면.
토마스 선생님. 네? 공부할 게 남았으니까 편의점으로 다시 나오라고요?
네, 지금 당장!
그러니까 이 알약을 먹으면 영어 공부를 잘할 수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먹고 나면 무슨 일이 있더라도 절대 화장실은 가면 안 됩니다.
괜찮아요. 전 원래 화장실 안 가고도 3일은 버틸 수 있거든요. 빨리 먹어봐야지. <laughs> 선생님, 저 갑자기 영어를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막 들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바로 공부 시작합시다. Once upon a time there were two mice. Country mouse lived in the country. Town mouse lived in the town.
근데 왜 갑자기 배가 아픈 걸까요?
안 됩니다.
네?
은하양 참아야 합니다. 화장실 가면 영어가 머릿속에서 다 지워지게 됩니다. 반드시 참아야 합니다. 아셨죠?
그게 무슨 말이에요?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무슨 권법 수련을 하는 것 같은데요.
그러게 말이야. 아주 지독하구만.
이제 조금만 더 참으면 됩니다.
네, 저는 집에 들려 학교에 가야 하니 그럼 이만.
명심하세요. 집에 가서도 화장실은 절대 가면 안 된다는 거.
네, 꼭 명심하겠습니다.
네, 와라 편의점입니다. 어서 오세요.
조금만 참으면 돼. 이제 곧 끝난다고. 네, 네, 알겠으니까 빨리 시작이나 하자고요. 안 돼, 나올 것 같아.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빨리 시험지를, 빨리 시험지를, 빨리 시험지를. 안 돼! 죄송해요, 선생님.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엄마야! 안 돼! 한 번 힘을 빼니까 멈출 수가 없어. 영어 지식이 줄줄 빠져나가는 게 느껴져. 오, 토마스 선생님, 제발 저에게 힘을 주세요. 제발요. 더 이상 지식이 빠져나가게 할 순 없어. 토마스 선생님을 위해서라도 여기서 멈춰야 해. 제발. 이야!
어? 어? 아, 저기 은하가 오고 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시험은 어떻게 됐나?
그게 50점 받았어요.
우와, 만세!
우와! 만세!
은하양 복귀 마한마한세!
그러니까 화장실만 안 갔어도 100점을 받을 수 있었단 얘기야?
네, 그래도 공부한 게 빠져나가기 전에 멈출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어요.
그럼 나머지 지식은?
나머진 시험 끝나고 난 다음 시원하게 다 내보내버렸죠. 웃자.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말도 안 돼. 근데 너는 화장실 얘기하면서 뭔 음식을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냐?
그럼요. 맛있기만 한걸요. <laughs> I like 삼각김밥. Is there anyone who can eat with me? <laughs>